그 자세에 따라서 생업인, 직업인, 이 소명인 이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이 생업인은 말 그대로 살기 위해서 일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또한 다음으로 직업인은 하는 일을 통해 경제적 기반이나 사회적 위치를 보장받게 됩니다. 그리고 소명인은 일에 대해서 그 일의 의미를 부여하는 사람들입니다. 영국의 한 길 모퉁이에서 열심히 구두를 닦는 어떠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온종일 구두를 닦으면서도 그는 웃, 웃음을 잃지 않고 열심히 구두를 닦는 소년이었습니다. 흥얼거리며 콧노래와 웃음이 종일 그치지 않자 지나가는 사람들마다 그 소년을 이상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한 사람이 이렇게 질문합니다. 너는 구두 닦는 일이 뭐가 그렇게 좋다고 계속 웃고 있냐? 소년은 웃으면서 대답합니다. 즐겁습니다. 저는 지금 구두를 닦는 것이 아니라 저의 희망을 닦고 있습니다. 라고 대답하였습니다. 여러분, 이 소년은 세계적인 작가 찰스 디킨즈입니다. 이 소년은 빛나는 구두코에서 희망의 꿈을 보았고 그것, 그것 때문에 기뻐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갈릴리 어부들을 예수님의 제자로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십육 절에 보시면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십구 절에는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보시니 그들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깁는데, 예수님께서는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그물을 던지는 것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조금 더 걸어가시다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이 배에서 그물을 깁는 장면도 보셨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께서 지금 보시고 계신 이 장면은 당시 갈릴리 해변을 지나가는 사람들이 누구나 흔히 볼 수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당시 갈릴리 해변에 살던 사람들은 사람들에게 어부라는 직업은 가장 안전적이면 안, 가장 안전한 직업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에서 서로 형제인 베드레와, 베드로와 안드레 그리고 야고보와 요한 그들이 함께 일했다는 것은 뭐, 지나가는 사람들이 흔하게 볼 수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심지어 야고보와 요한은 그 아버지와 함께 그 그물을 깁고 있으니 그 가족 모두가 어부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와 요한은 갈릴리에서 함께 살면서 여러 이웃과 마찬가지로 어부라는 가업을 이으며 평범한 일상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평범한 일상, 일상을 살고 있는 이 네 명에게 우리는 긍정적인 요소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것은 그들은 하루하루 매일의 일상을 성실한 모습으로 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사건을 동일하게 기록, 기록하고 있는 누가복음 오 장 오 절의 말씀을 보시면 베드로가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베드로는 고기를 잡기 위해서 밤을 꼬박 새우면서 열심히 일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성실하고 열심을 다하여 그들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가업을 잇는 것으로 자신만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가족을 위한 헌신으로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성실하게 하루하루를 채워갈지라도 그들의 삶은 오늘이 어제와 같고 내일이 오늘과 같은 반복되는 일상에서 조금도 벗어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소명, 곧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인생의 참된 가치를 향해 그들은 한 걸음도 나아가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때로는 열심히 사는 것에 만족하고 살고 있습니다. 내가 나 자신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가족을 위해서 열심히 사는 것에 대해서 나의 본분을 다했다라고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네, 성실하고 성실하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모습은 칭찬받아 마땅한 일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지 못하여 예수님의 제자라고 불리웠던 그 어부들의 모습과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밤을 새워서 성실히 열심을 다해 그물을 던집니다. 날을 새워 그물을 기부며 내일도 준비합니다. 그의 가족들이 볼 때에는 든든한 아버지이며 듬직한 남편이며 자랑스러운 아들로 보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거기에는 아직 그리스도인의 가치가 없습니다. 거기에는 아직 예수님을 따르는 그리스도인의 참된 제자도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들의 매일매일의 시간에는 하나님의 시간이 들어있지 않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현대인들, 현대인들은 무한 경쟁 속에서 자신을 지키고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고 있지만, 그러한 열정과 성실함 속에서도 아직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 곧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명과 그 헌신하는 참된 제자도의 모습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열심히 살고 있지만 밤을 새워서 가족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지만 그의 삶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리스도의 가치가 없던 베드로와 안드레, 요한과 야고보에게 예수님께서 찾아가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칠 절과 십팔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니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이십 절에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지켜보셨던 장면, 곧 어부들이 그물을 던지거나 어부들이 그물을 깁는 모습은 당시 갈릴리 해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조금 전에 읽은 이 구절은 당시 갈릴리 해변은 물론이고 유대 나라 전체에서는 결코 볼 수 없는 장면입니다. 당시 스승으로 불리던 많은 랍비들이 있었지만 그들은 자신의 제자를 직접 자기가 찾아가서 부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것도 어려서부터 율법 교육을 철저히 받고 있는 엘리트들이 모여 살고 있는 예루살렘이 아닌 갈릴리의 어부들, 스승이 직접 찾아가 그들을 제자로 삼는 일은 볼 수 없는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직접 갈릴리의 어부들을 찾아가 그들을 제자로 부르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여러분, 여기에 신앙의 비밀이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은 우리가 그분을 찾았기 때문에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낮은 이 땅에 내려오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주님을 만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를 예수님의 제자로서 부르셨기 때문에, 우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나만의 시간을 살고 있다가 예수님의 초대 가운데, 예수님의 시간 가운데 들어간 순간 예수님이 원하는 사람, 예수님이 원하는 사람을 낚는 어부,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그의 나이 칠십오 세에 부르셨습니다. 그 이전까지의 아브라함은 칠십오 년이라는 긴 시간을 살았지만 그의 삶에는 아무런 의미도 아무런 가치도 우리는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의 나이가 칠십오 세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찾아가 열방을 축복하는 복의 통로가, 복의 통로로 부르시자 아브라함은 비로소 새로운 하나님의 비전을 바라보며 세상을 축복하는 인생이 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모세를 그 나이 팔십 세에 부르셨습니다. 모세가 애굽의 궁궐에서 사십 년간 살아가는 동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모세의 삶을 부러워했을까요? 그러나 그것은 인간의 관점일 뿐 바로의 궁궐에서 생활했던 사십 년의 세월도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시지 않자 그의 삶에는 참된 의미를 찾아볼 수 없게 됩니다. 모세가 바로의 궁궐에서 생활했던 사십 년의 세월이나 이후 미디안 광야에서 목자로 생활했던 사십 년의 세월은 겉모습은 너무나도 다르지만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 살지 않는다는 점에서는 조금도 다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사십 년의 세월을 두 번이나 보내고 그의 나이 팔십 세가 돼서야 하나님께서 떨기나무 가운데 모세를 찾아가 부르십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부르심이 모세의 삶을 압도한 뒤에야 모세는 출애굽이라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역에 쓰임 받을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기 전까지 아브라함은 칠십오 년의 세월을 보냈고 모세는 팔십 년의 세월을 떠나 보내야 했습니다. 그러니 제 아무리 오랜 시간은 새롭게 맞이하더라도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부르심이 우리의 일상을 뚫고 들어오지 않는다면 우리의 삶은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똑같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찾아오셔서 저와 여러분을 주님의 제자로 불러주신다면 바로 그때 우리의 삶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 크게 쓰임받는 가치 있는 인생, 삶으로 바뀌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나이와 신앙의 연수와 과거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며 내가 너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말씀하시는 예수님께만 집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순종함으로 걸어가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말씀만을 집중하며 그 말씀에 아멘 하며 걸어가고 계십니까? 여러분, 순종함으로 걸어가기 위해서는, 아멘 대답하며 걸어가기 위해서는 우리는 두 가지를 선택해야 합니다. 먼저 우리는 포기를 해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것은 포기로부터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포기가 없다면 우리는 순종함으로 그 길을 걸어갈 수 없습니다. 완전한 포기가 되지 않은 선택은 잘못된 것이고 결국에는 쓰러지고 넘어지게 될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에는 예수님과 재물 많은 청년과의 대화가 나옵니다. 여러분, 그 청년은 모든 선한 일을 다 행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돌아갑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어떠한 말씀을 들었기에 그 청년은 근심하며 돌아갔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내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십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예수님이 사랑으로 그 청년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청년이 나름대로 영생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계명을 지킨 것, 계명을 지키기 위해서 힘쓰는 모습을 칭찬함과 동시에 하나님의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제 그리스도를 나를 쫓아라 라고 그에게 진정한 사랑을, 사랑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청년이 예수님의 부르심 가운데 응답했다면, 아멘이라고 순종했다면 그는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함으로 재물을 포기하고 따라갔어야 합니다. 하나님보다 앞서고 있는 것, 우선시 되는 것, 하나님보다 나를 증명하고 증명하기 원하는 것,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걸림돌이 되는 것은 그 청년에게 재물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제자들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하여 포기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시간으로 초대받는 그 순간부터 내가 붙잡고 있는 것, 그물과 배를 포기하였습니다. 그럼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붙잡고 계십니까? 무엇이 하나님보다 앞서고 우선이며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걸림돌이 되십니까? 여러분, 우리는 포기해야 합니다. 내려놓아야 합니다. 포기하고 내려놓아야 하나님 손을 붙잡을 수 있고 하나님의 시간, 시간 가운데 우리는 자유롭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향해 걸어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재물 많은 청년에게는 재물이, 제자들에게는 그물이 포기해야 할 대상이었습니다. 또 어떤 이들에게는 시간이, 관계가, 또한 물질이, 미디어가 포기해야 할 대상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포기해야 갈 수 있고 포기해야 주님이 보이시, 보입니다. 포기하는 거 쉽지 않고 어려운 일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포기해야 주님의 부르심 가운데 응답함으로 순종함으로 걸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포기할 수, 포기할 수 있는 믿음이 있을 때 주님 나를 따라오라 라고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바라기는 주님보다 앞서는 것, 주님의 길에 걸어감에 걸림돌이 되는 것을 내려놓고 포기함으로 주님의 부르심 가운데 순종함으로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한성 공동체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포기했다면 이제 집중해야 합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 절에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는 표현은 인간이 최우선해야 하는 사랑은 오로지 하나님을 향한 전인격적인 절대적인 사랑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또한 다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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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하며 라는 말이 중복하여 쓰였다는 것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사랑에 대해서 내키지 않는 태도로는 절대 응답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을 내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하여 사랑하기 위해서는 하나님만을 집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른 것을 함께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때때로 내가 필요할 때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 주 성령 하나님께만 집중해야 하나님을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하여 사랑하고 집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여러분의 시선은, 여러분의 마음은 어디를 향하고 있고 그 마음에는 무엇이 담겨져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지 못하면, 하나님의 부르심에 집중하지 못하면 하나님의 뜻이 이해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흔들리고 넘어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본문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고 그물도 버리고 배도 버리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고 길을 따라 나섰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예수님께서 위대한 기적을 보여주셔도 그 기적에 대한 의미를 그들은 이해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니 그들은 예수님과 함께한 삼 년 그 시간이, 그 시간 가운데서도 예수님의 마음과 예수님의 계획과 예수님의 구역, 구원 사역을 이해하지 못하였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삼 년의 세월을 보냈던 제자들이지만 예수님을 바르게 따르지 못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역을 그들은 이해하지 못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에게 처음으로 십자가를 언급할 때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자신이 십자가를 지고 죽을 것이고 그러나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때 베드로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베드로는 예수님을 향하여 항변하며 말합니다. 예수님 안 됩니다. 예수님 결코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 십자가, 십자가라니요. 말도 되지 않는 말입니다. 이때 베드로뿐만 아니라 다른 제자들도 마지막 순간까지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역을 이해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는 바로 그 순간 제자들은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쳐 버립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오십 절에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이 짧은 한 문장에 제자들이라는 단어, 그리고 그 뒤에 등장하는 다라는 한 글자가 단어가 너무나도 크게 느껴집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그물도 버렸고 배도 버렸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만 바라보고 따라 나섰습니다. 그러나 그분의 말씀이 이해하지 못하고 그분의 기, 기적이 이해되지 못하자 마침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기 위해 걸어가시는 그 중요한 순간 가운데 제자들은 예수님을 버렸고 제자들은 다 도망갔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제자들은 모든 실패에도 불구하고 마침내 성령 충만을 받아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를 넘어 복음의 위대한 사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그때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되게 하리라 라는 약속의 말씀이 나타났고 이루어졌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았지만 너무나도 많은 실패를 하셨습니까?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았지만 너무나도 많은 시간을 허비하고 계십니까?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주님 모른다고 부인하며 주님을 떠나가셨습니까? 그리하여 다시금 나 자신만을 위하여, 나의 꿈만을 위하여 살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다시 하나님의 부르심과 음성 가운데 집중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지금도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예수님의 세밀한 음성 가운데 반응함으로, 순종함으로 포기하고 함께 걸어가길 원합니다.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비록 실패하였고, 비록 낙심하였고, 비록 주저앉아 있을지라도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잊지 않고 집중하면 성령 충만, 오직 성령 하나님 한 분만을 구하고 나아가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함으로 나아가 승리하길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설교 서두에 생업인, 직업인, 소명인 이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생업인과 직업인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라는 고민하는 사람들입니다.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의식주 전부 다 중요하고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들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소명인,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의 부르심에 순종함으로 나아가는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입는 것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소명, 예수님의 십자가가 더욱더 중요해야 합니다.
먹고 마시고 입는 것보다 조금 더 중요하다, 그것보다 이게 우선이다, 이 정도의 차이가 아니라 지금 나에게 먹고 마시고 입는 것이 없어도 하나님이 맡겨주신 소명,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걸어간다면 주님이 그 모든 것을 채워주신다라는 믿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걸어갈 때 주님 반드시 채워주십니다. 내가 붙잡고 있는 것, 나의 이름과 경험과 세상의 기준과 세상의 가치 다 내려놓고 포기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집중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반드시 역사할 것, 역사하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를 기다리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인생을 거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삶이 회복되기 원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크심을 온전히 인정하는 사람들입니다. 아무도 가보지 않는 그 길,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기대함으로 걸어갈 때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아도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집중하며 나아갈 때 주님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우리 한성 공동체를 통하여 주님의 뜻을 나타내십니다. 바라기는 내가 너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이 말씀을 우리 각자에게 부어주신 소명의 말씀으로 생각하며 그 말씀 붙잡고 나아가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한성교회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고민하기보다 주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소명, 예수님께서 나에게 부, 부어주신 그 십자가를 짊어지고 나아갈 수 있음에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우리 한성 공동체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맡겨주신 그 소명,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때를 향해 우리가 준비하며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세상 풍파 가운데 넘어지더라도 오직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뒤에서 함께 우리를 밀어주시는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가기 원하오니 주의 때에 따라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채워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승리함으로 걸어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것 바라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뜻을 구하며 나아가는 교회 되기 원하오니 우리 교회를 주목하여 주시옵고 주님의 뜻을 우리 교회를 통하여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번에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